웃커플.
소리야, 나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.
응?
나 진짜 너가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이쁘고 너무너무 착하고 다 좋은데 나 가끔씩 그 튀어나오는 너 그 엄마 같은 행동들이 진짜 너무 싫어.
내가 뭘?
뭘 내가 뭘이야. 가끔씩 그 엄마처럼 막 그런 거 너무 싫다니까.
내가 언제?
뭘 언제야. 너 맨날 나한테 막 잔소리하고 엄마처럼 막 이상한 소리 막
아유, 이놈 새끼야! 카페에서 그냥 사람들도 많은데 쫙 조용히 했으면 별, 별것도 아니가지고 입이 쭉 벌려가지고 이런 게 싫다.
이런 게 싫,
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그냥 이놈 새끼야.
이런 게 싫다고 이런 게.
뭐뭐뭐뭐뭐뭐뭐뭐 오늘 왜 늦었어? 응?
어, 근데 차가 막혀가지고 좀 늦었어.
아휴, 미리미리 그니까 일찍 일찍 출발을 하라니까. 그 집에 시계 있지? 그거를 십 분을 일찍 맞춰놔. 그래야지 부지런히 움직일 수 있어.
아, 잔소리 좀 그만.
아이고, 늦었다 늦었다 이러면서.
잔소리 좀 그만해. 엄마처럼 왜 그래.
아이고 아이고, 이거 옷은 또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왔어?
뭐가.
오늘 날도 추운데 이렇게 입고 오면 어떡해.
아, 따뜻하게 입었잖아.
요런 거 요런 거, 응? 응? 요런 거를 메고 다니니까 목이 따뜻해야지.
아, 그런 걸 왜 하고 다녀?
응? 이게 아주 따뜻하다고. 응? 아이고 예뻐, 아이고.
아, 친구들이 놀린다고 너 진짜.
아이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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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.
누, 누가 놀렸어? 데리고 와 이놈 새끼야. 누가 그랬어? 확 막 그냥 혼나야지 그냥. 그러고, 어?
아, 이런 거 좀 하지 마. 아, 엄마같이 왜 그래, 잔소리 좀.
이거 하나 먹어봐.
아, 카페에서 요, 요구르트를 왜 가져와?
아유, 먹어봐. 이거 맛있어서 그래. 어.
아, 아니 이런 거 챙겨주는 거 좋은데, 아, 너무 엄마 같아. 나 진짜 부담되고 싫다니까 이런 게.
맛있지? 이거 얼른 먹고 치워야 돼.
음. 왜?
유통기한이 일주일이나 지났어.
아이씨, 네가 먹지 왜 날 줘?
아유, 난 벌써 먹었지. <laughs> 집에 그 냉장고에 열 개나 밀려있어. 빨리빨리 먹어서 치워야 돼.
아, 진짜 그냥 버리면 되지. 그 요구르트 일주일 지난 거.
안 죽어, 안 죽어.
아니 이런 거 왜 진짜 아줌마처럼 왜 그러는 거야?
그리고 냉장고에 있으면 맛있게 발효가 된다고. 응?
무슨 맛있게 바르고 다 유통기한이 지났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그 밥은 먹었어?
아, 안 먹었어. 우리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아유, 밖에서 뭘 먹어. 그 밖에서 먹는 음식들이 그 인스턴트, 조미료, 엠에스지 이런 게 잔뜩 들어가 있어가지고 몸에도 안 좋아. 너 그런 거 먹으니까 이렇게 살찌는 거 아니야. 이 돼지 새끼야, 이놈 새끼야.
<laughs> 진짜 왜 그래?
그래가지고요.
창피하게 왜 그래 진짜.
이런 여자친구가 어딨어 그래. 내가 그래가지고 도시락 사왔어.
무슨 도시락을 싸와. 아, 이걸 왜 싸와?
야, 사람들 본다, 조용히.
뭐야?
이거 콩나물이랑
아, 집어넣어 집어넣어.
이거 귤, 귤.
알았어, 귤, 귤 이따 먹을게. 나 집에 가져가서. 아니 왜 이래 진짜. 아, 창피하게 왜 그래.
이 수저, 수저.
아, 냄새 나잖아. 아, 수저 집어넣어. 김 안 먹어. 응.
콩나물 있잖아. 그 있잖아. 그 마트에서 싱싱한 거 내가 골라가지고 따뜻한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, 어? 그 소금 살짝 넣고, 어? 고춧가루 살짝 넣고 다진 마늘 살짝 넣어가지고 조물조물조물 조물조물조물 해가지고 맛있게 만들었대. 그거 빨리 먹어봐.
아, 집에 가서 먹을게. 아, 진짜 왜 그래 창피하게.
어?
아, 그만 좀 해. 나 진짜 너랑 어디 못 다니겠어.
아니,
아, 왜 이러는 거야. 무슨 아줌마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고 뭐야 이게. 나 여자친구가 왜 이래. 아, 나도 연애다운 연애 좀 하자. 뭐 내가 맨날.
이놈 새끼, 이놈 새끼, 누가 말버릇이 그래?
아니, 아, 잠깐만.
이 말본새가 누가 그래?
잠깐만.
누가 그래?
야, 잠깐만.
조용히, 조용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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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정신 좀 봐. 오늘 그날 아니야.
무슨 날?
그날 마트에 왕난 삼천 원 한 날 선착순인데 나 빨리 가야겠다.
무슨 염일? 마트 왕란 삼천 원이 지금 왜 나와?
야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빨리 도시락 챙겨가지고, 어?
어디가?
도시락 챙겨가지고.
아.